자, 깔끔하게 25기 첫 슬가 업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노노작 으뜸이고요. 200방상에 6라이프, 그리고 업글 했을 시 방어는 504가 뜹니다. 504. 504 빠밤. 자, 업글 룬 같은 경우에는 코룬, 랩룬, 최상급 다이아 요렇게 넣으면 되고, 슬레이어 가드에서 가디안으로 변신합니다. 가디안. 자, 설명 이 정도면 됐고 일단 바로 한번 가볼게요. 노노작 으뜸 괜찮네. 504방어 뜨길 바라면서 3, 2, 1 따잉! 한번 해볼까? 한번 잽이 볼까? 잽 해볼까? 한번 해볼까? 예? <laughs> 어떻게 한번 볼까요? 졸라 기대되는데. 잽입시다. 한번 잽일까? 오케이. 방어만 보면 돼요. 바뀌는 거 방어밖에 없습니다. 아! 400. 우와, 잘 떴다. 와, 486. 뭐 컴퓨터냐? 어? 저기요. 응? 뭐 펜티엄 뭐 어? <clears throat> 486이 떠버리네. <laughs> 비밀번호 486. 예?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. 이 정도면 상급이죠. 잘 떴습니다. 축하합니다. 그런 의미로 녹화는 여기까지. 뿅! 감사합니다. <laughs>